자, 요거 읽고 해석 잘해갖고 오세요. 2번 해봅니다. 다 같이 시작. I don't have to wait my turn. 자, have to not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don't have to를 봤어, 얘들아. don't have to면 뭐가 된다 그랬지? 뭐라고요? 입 다 열어. 뭐라고? 불필요야. 이해됐죠? 해석 어떻게 돼요?
나는 나의 차례를 기다릴 수
다음 주에 영작 못 하시는 분 남아서 다 할 겁니다. 진짜로. 이러지 마. 부탁할게, 선생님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시작. I don't need to wait. 기다릴 필요가 없다. 그 다음 뭐야? 시작. Need not wait. 지금 시간 드릴게요. 아무거나 하나 여러분 영작하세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요 위에다 영작하세요. 그냥. 지금 영작해.
Need to요?
그러니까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불필요 영작하세요.
할 필요가 없어요.
영작해 보세요. 의무랑 불필요만 숙제 내줄 거야, 선생님이. 우선은 62에서 금요일까지예요. 66. 뭐라고 했어요? 한 명씩 좀 봐보자.
해석부터 써야 돼요?
쓰셔야죠, 이거는요.
아, 네.
이것만 쓰면 어떡해? 세 개를 써야죠.
아, 세 개요? 하나만 풀어 하지 않았어요?
네. 그거를 똑같은 문장을 세 개를 써야죠. 뭐뭐 할 필요가 없다를. 안 보이잖아, 잠깐만. 세 문장이 나와야 돼. 내가 불필요로 영작해. 그럼 세 개를 써야 된다고.
아, 무조건요?
응, 맞아. 문장이 세 개 나오면 돼. 내용 똑같은 걸로 세 개면 돼, 나는. 응, 갔다 와. 지금 다이나 우리가 진도를 나가기보다 계속 복습을 하고 있거든, 지금.
아,
그래서. 너가 와서 뭐 목요일 날 오든 상관없어. 선생님 그리고 똑같이 복습을 뭐 좀 하거나 네가 못한 거 좀 기다려줄 테니까 강의 못 들은 거 좀 다 들어, 다이나. 이렇게 해서 문법 이건 못 들어가요, 너네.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안 돼, 이거는.
왜요?
적어도 이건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be가 돼야 돼. 이건 안 돼.
아,
Sad는 슬픈 상태, 상태지 네가 뭔가 동작하는 게 아니잖아. 동작으로 다시 하세요.
되죠.
여러분, 형용사랑 동사로 영작하는 거를 구분하는 것도 중요해요.
불필요. Don't need to랑 need not이잖아. 세 개.
자, 불필요의 세 개가 뭐예요? 시작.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플러스 동사의 원형.
원형.
이렇게 기억을 잘 하시면 돼. 알았지? 자, 밑에 거 쭉 해석 한번 해봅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여명이랑 그냥 민선이만 보내주고 말 거예요. 여명이하고 민선이도 영작을 한번 해봤으면 그걸 갖고 오든가. 자, 3번 해석해봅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이제. They 시작.
네.
Had to work overtime yesterday.
To work overtime yesterday.
자, have to야, had to. 왜 had to를 써야 되는지 아는 사람?
They 과거형이니까.
Yesterday가 뭐라서? 과거. 이해됐니, 여러분? 자, must에 대한 과거형도 없기 때문에 우리는 had to로 써요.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과거형은요, had to입니다. 뭐라고요? Had to.
Had to.
조동사 플러스 뭐만 쓰면 돼? 나는 동사의 원형만 쓰면 된다는 얘기야, 지금.
원형.
오케이? 뭐뭐 해야만 했다. 자, 그럼 이걸 불필요로 만들어 보자. 나 어제 오버 근무할 필요가 없었어. 뭐뭐 할 필요가 없었어 하면 어떻게 만들어면 될까?
I don't have to work overtime yesterday.
They didn't have to. 시작.
Didn't have to.
뭐가 된다고? 시작.
Didn't.
Didn't have to 되면 뭐야? 과거 어제 뭐뭐 할 필요가 없었어. 이거예요. 이해되셨어요? Don't have to, didn't have to. 이건 과거야. 이해됐니?
네.
자, 4번 읽어보세요. 시작.
She need not feel so
그렇죠. 근데 여기 만약에 she doesn't need to 하면 맞아, 틀려? 맞아, 틀려? 그러면 불필요 돼요, 안 돼요? 되죠? 왜 안 돼요? 봐봐라. She doesn't need to feel so guilty야. 무슨 뜻이야, 이게? 그녀는
그녀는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필요가 없다. 그랬을 때, 자, 요거 세 가지고 need not feel이죠. 얘들아. 느낄 필요가 없다. 이해되셨어요? 자, 밑에다 쓰세요. 요거랑 똑같은 문장 두 개 나와야 돼. 써봐, 어디 한번. 자, 여명이하고 뭐지? 민선이도 써봐. 나 이거 강의 그냥 쭉 녹음하지. 수업이랑 똑같이 너네 뭐 시간 주고 남고 이런 거 없어. 빨리 써. 나 돌아다닐 거야, 지금.
She don't need to 잠시만요.
어떤 거? 그렇죠. She need not feel이 무슨 뜻이야? 불필요잖아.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느낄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이렇게. 유죄를 느낄 필요가 없어.
단어 찾아보는 거 안 돼요?
어떤 단어? 내가 알려줄게 그냥.
아니, 제가 찾아보면 안 돼요.
마음대로 하세요. 월요일 영작은 의무와 불필요입니다. 금요일에는 단어만 할 거예요. 자, 좀 이따가 오늘 단어 녹음 안 한 사람 있어요?
아, 맞다, 쌤. 저 카톡 그 영상에서 안 보내진 두 개가 있어요.
어, 그랬어.
네.
깜지는요?
이게요.
했어요.
자, 돌아다니면서 깜지 검사도 할게요. 뭐가 되면 돼요? 똑같은 말로 된다 그러면 시작.
She doesn't
She doesn't have to feel. 이해됐어요? 또는 시작. She doesn't need to feel. 이렇게 되면 돼요. 자, 우리 저번 주에 뭐 나왔었지? 듣기책 가져오기. 134 하면 되겠다. 좀 이따. 또 해볼게요. 카렌 시작. 카렌 뭐가 돼야 돼 정답은?
Had to.
그렇지. have to가 아니라 has to야. 자, 이거 보니까 민준이는 해석 안 썼어요. 책 검사인데 해석 안 써있는 거 걸리면 혼나. 다 남아서 쓸 거야. 오늘 민준이 남아서 써야겠어요. 근데 진짜. 저번에 안 했던 거라서. 카렌은 시작. 카렌은 그녀의 엄마를 어떻게?
카렌은 도와주어야.
이거 뭐야 그러면 이거는? 뭐냐고 이게. 이게 의무야 얘들아. 뭐라고?
음.
의무. 바꿔 쓸 수 있는 거 뭐예요? 시작. 카렌 should help. 이게 의무라고. 이해 돼요 안 돼요? 이해되셨어요? 긍정 또 뭐로 바꿔 쓸 수 있어? 카렌 must help. 상관없어요. must 쓰는 거. 이해됐니? 잘 안 쓸 뿐이야. 이해되셨죠? 이게 뭐라고 지금? 의무. 그런데 부정문을 하면 달라진다 그랬어. Don't have to는 뭐라고? 불필요야. 7번 갑니다. 뭐가 돼? 시작. Does she have to take this medicine?
Does he have this
해석은요. 그녀는 이 약을 먹어야만 하니?
저는 이 약을 먹어야
자, have to take야. 뭐야 이게? 이게 의무라고요. 이게 뭐라고요? 오늘 책에 해석이 안 쓰여져 있는 사람은 다 남아서 쓰고 가세요. 책에 해석이 있어야 돼요. 반드시. 자, 그럼 이거 여러분들 뭐 종이 필요하면 종이를 갖다 쓰셔야 되는데 옆에라도 should로 바꿔보세요. 어떻게 하면 될까? 써봐, 써봐 아무데나. Should를 쓴다 그러면 의무로 바꿀 수 있는 게 should랑 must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바꿀 수 있어야겠네. 모르면 쓰질 마. 민준이는 남아서 해석 쓰고 갈 거고 해석 안 돼 있는 사람 또 손들어 없네.
월요일 영작은 의무랑 불필요 볼 겁니다.
Should나 must를 쓰라고요?
왜냐하면 have to라는 의무는요, 이거랑 이거로 바꿔 쓸 수 있다니까요.
아, 저거요.
예. 영상으로 찍으세요. 카톡 영상입니다. 숙제 안 하는 사람은 정말 다 남길 거야. 너네 이게 어떻게 다가올 거냐면 2학기 때 중간고사 대비할 때 확 차이가 날 거야. 중학교 때 영어는 영어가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그냥 간단한 학습이죠. 중3까지 중학교 영어는 영어가 아니에요. 수학은 진짜 공부예요. 수학은 머리가 있어야 돼. 영어는 공부 방식이 중요한 거고 수학은 노력이 중요한 학문이야. 달라. 정말 수학적 머리가 없으면 힘들어. 근데 영어는 누구나 잘할 수 있어. 성실하기만 하면. 자, 어떻게 바꿨어요? 시작. Should he 다음에 뭐 쓰면 돼? Take. 이렇게 쓴 사람 솔직히 손 들어봐. 진짜 난 썼다 이렇게. 진짜 썼어 니네?
네.
Must he take 이렇게 썼어 진짜로?
네.
그럼 진짜 못하지 마.
네.
내가 다음 영작 시험 볼 때 의문문으로 써 라고 할 수 있어.
네.
자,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다음 주에 또 못한다. 남아서 이 문장 다 쓰고 해석 쓰고 갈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약속해. 난 조동사를 너네가 못하면 그 다음 진도 못 나가겠거든요, 지금. 자, 해석합니다. I arrived. 시작. I arrived home safely. 해석 먼저 하세요. 나는
집에
안전하게 도착했어. 그러면 너는 누구에 대해? 빨리 해석해. 너는 나에 대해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필요가
자, 바꿔 쓸 수 있는 거 이제 말로 합니다. 시작. You 뭐야? Don't need to worry. 이해됐어요, 지금? 자, 하나 남았죠? 불필요 3개니까 하나 써보세요. 뭐라고 쓰면 돼요?
우리가
쓰세요. 아예 문장을 다. 동사까지 써야 되는 겁니다. 주어랑 동사까지.
문장 전체요?
아니죠. Worry까지만 쓰면 되죠. Worry까지. About me 안 쓰면 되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시작. You need not 그 다음 worry. 이게 불필요야. 이해되셨어요? 자, 월요일 날은 선생님이 이렇게 시험 볼 거야. 여러분, 의무로 영작 3개 하세요. 자, 의문문으로 의무 영작 몇 개 하세요? 3개 하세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런 다음에 불필요 영작 3개 하세요. 이렇게 시험 볼 거예요. 알았니? 그때도 못해? 그럼 책 펴서 다 쓰고 해석하고 갈 거야. 나한테 불만 갖지 마. 자, 여기 다 집에서 연습해서 오세요. 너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이해돼요? 안 돼요? 자, 의무 3개가 뭐야? 의무 3개. 시작. Have, should, have to, must. 됐죠, 여러분? 의문문으로 시작. I로 하자. Do I have to? 시작. Do I have to? 그 다음 should I, must I. 되는 거 맞죠? 불필요 3개 시작. I don't have to, I don't need to, I need not. 동사의 to 한 사람 누구야? I need not 동사의 원형. 이해되셨어요? 영작시험 성공하길 바래요.